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선 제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동영상 강의 진행을 맡은 닉네임이 딴동네인 김춘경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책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우선 자바스크립트 jQuery 완전정복 스터디 온라인 동영상 강의가 어떤 강의인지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자바스크립트 jQuery 완전정복 스터디 시리즈의 모든 동영상 강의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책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책들은 2015년 10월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강의 진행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강의 진행 방식은 일종의 과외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곁에 왠지 있는 것처럼 정말 공부하는데 누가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재미있고 어렵지 않게, 와, 공부하는데 뭔가 막혀. 아, 이거 누가 물어볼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옆에 있어요, 제가. <laughs> 예, 그런 형태로 정말 정말 심심하지 않고 재미있게 지루하지 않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기획을 했으니까요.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니, 까먹었네요. <laughs> 다시. <laughs> 예. 그래서 이 책을 기반으로 해서 책을 읽어가면서 그 다음에 같이 코딩하면서 하나씩 순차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 책에 없는 내용들도 아마 많이 추가가 될 겁니다. 특히 실무적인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넣을 거예요. 실무에서는 이렇게 코딩해요. 실무에서는 이렇게 코딩하시면 안 돼요. 이게 중요해요. 뭐 이런 형태로, 예, 좀 정말 재미있게, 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얘기하신 한 것처럼 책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책이 있으면 좋아요. 즉 구입하셔야 돼요. 네. 물론 책을 구입 안 하셔도 아마 진행이 가능할 겁니다. 왜냐하면 책 PDF 내용을 제가 동영상으로 캡처해서, 아니, 그 동영상에 그 책 내용이 실릴 것이기 때문에 정말 책을 나는 구입할 수가 없다 그러신 분은 그냥 동영상으로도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동영상으로는 좀 부족하잖아요. 오프라인으로도 공부하셔야 되고 예습 복습 하셔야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책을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제가 꼭 책을 이렇게 판매하려고 하는 목적은 아니고, 네, 있으면 좋다라고, 예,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립니다. 예, 자바스크립트 jQuery 완전 정복 시리즈는 총 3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난이도를 치자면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급, 중급, 고급, 실무활용. 그리고 단계로 보면 1부, 2부, 3부, 4부, 5부, 6부, 7부 이렇게 총 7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동영상 역시 7부로 동일하게, 책하고 동일하게 나눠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책 내용을 간단하게, 그리고 동영상 내용하고 동일할 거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초급 스터디에서는 초보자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그리고 초급 스터디를 완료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실력이 있게끔 되냐면 웹사이트 제작할 때 UI 컨텐츠 그런 것들을 아마 외부 소스 없이 직접 본인이 제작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됩니다. 예를 들어 뭐 아코디언이라든지 이미지 슬라이더라든지 메뉴 같은 것들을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 수 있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급 스터디가 끝나면 이제 좀 나는 좀 그 스킬을 좀 올리고 싶다 그러면 상권에 있는 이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권에는 여기 좀 잘못되어 있는데 이게 반대로 되어 있네요. 자바스크립트 클래스 단위 코딩이 위쪽 올라가고 6부가 그 객체지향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좀 잘못되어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 책에는 이게 맞게끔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클래스 단위 코딩, 그 다음에 jQuery 플러그인 제작. 그래서 jQuery 플러그인 제작이라면 여러분이 이제 뭐 필요하면 구글에서 검색해서 대부분 jQuery 플러그인 소스를 받아가지고 쓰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jQuery 플러그인을 만들 수 있게끔 되는 거죠. 그게 바로 5부 자바스크립트 클래스 단위 프로그래밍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7부에서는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총동원해서 기본적인 UI 컨텐츠들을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으로 만들게 되는 거죠. 이렇게 총 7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역시 이렇게 구성이 될 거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저희 동영상 그 구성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 책만이, 즉 이 동영상만이 가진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던 것지만 정말 이 책은 가능하면 개인 단체 스터디에 최적화해서 기획을 해서 만든 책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옆에 정말 과외 선생님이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게끔 구성이 됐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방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총 7단계 그리고 3권으로 나눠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이 실력과 목적에 맞게 스터디를 책을, 동영상을 선택을 해서 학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의 특징은 각각의 그 장들이 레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 개의 레슨으로. 그래서 뭐 하나의 내용을 막 이렇게 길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로 쪼개가지고 여러분이 가능하면 쉽게 진행을 할 수 있게, 쉽게 차근차근 진행을 할 수 있게끔 레슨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무 예제가 정말 가득해요. 예를 들어 진짜 다른 책에 비해서 정말 실무적인 예제를 가득 담았습니다. 예를 들어 비교하자면, 예를 들어 다른 책에는 클래스나 이런 것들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대부분 클래스 문법만 나와요. 이거 배워서 그러면 어디다 쓰지? 여러분도 아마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 근데 이 책은 예를 들어 비교하자면 클래스를 만들면 탭 메뉴를 만듭니다. 여러분이 탭 메뉴 많이 만드시잖아요. 근데 이걸 클래스 방식으로 만들어요. 가지고 클래스를 UI 컨텐츠 제작하는데 frontend 개발하는데 이렇게 쓸 수 있어요.